8월 6일 화요일 깨어 기도하라. 누가복음 21장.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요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일생 동안 해야 할 귀한 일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속하고 자신의 영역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시간만 나면 기도하셨고 틈나는 대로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설교나 예화 중 가장 많은 시간을 기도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깨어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기도하지 못하니 깨어있는 것이 곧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깨다는 정신을 차리다 라는 뜻입니다. 허리를 바짝 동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늘 긴장의 끈을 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무서운 세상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깨어 띠를 띠고 긴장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자지 않고 깨어 있었다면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스로 조심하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고 경고합니다. 긴장의 끈이 풀리고 마음이 해이해지면 방탕함과 술 취함 같이 인성이 무너지고 인격이 파괴되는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하고 자만하는 모든 이에게 임하는 재난입니다. 누구도 자기 완전을 장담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어려움은 신분의 귀천이나 영적 경험 유무를 떠나 깨어있지 않은 이들 모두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는 말이나 기도하라는 말은 모든 인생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장차 다가올 환난의 날을 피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도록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낮에는 백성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기적을 행하시는 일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던 날에도 제자와 무리를 보내신 후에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12 제자들을 뽑으실 때도 먼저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사시고 그렇게 가르치신 예수님의 가르침이 지금 눈을 크게 뜨고 우리 앞에 있습니다. 오늘도 깨어 기도합시다. 깨어 기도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불행은 무엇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자만하거나 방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아다니듯 사탄의 무서운 공격이 있는 이때에 깨어 기도하며 우리와 교회를 지키는 거룩한 그리스도의 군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둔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노래 지금 부르니 나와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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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